자, 오늘 한 주간 제가 지난주에 사실 받은 말씀 중에서 요 단어를 놓고 굉장히 묵상을 많이 했어요. 현숙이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현숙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씀이 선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현숙에 대해서 제가 예배를 이렇게 드리면서 다녔는데 사람마다 이 현숙을 받아들이는 게 달라요. 누구누구의 현숙. 자, 저는 목사의 현숙을 생각을 했죠. 내가 현숙한 목사라면 어떠한 자세와 어떻게 말씀을 받아야 하는가. 목사의 현숙이라고 제가 생각을 했을 때 목사가 현숙해야 되는 건 여러분 생각하시기에 뭘 현숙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 말씀에 완전히 결론이 나고 말씀으로 살아야 되고 말씀으로 렘넌트를 가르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한 주간 제가 사역을 가는 모든 곳에, 그리고 제가 만나고 소통하는 렘넌트들에게 내 말이 아니고 말씀으로 소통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고요. 그러면 렘넌트의 현숙은 무엇입니까? 렘넌트의 현숙. 렘넌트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야 하겠습니까? 여러분은 룻을 보고 배우시기 바랍니다. 룻이 그 어머니 나오미의 명령에 따라서 그 일대로 행한 것처럼 그 명령대로 행하고 그 명령에 순종해서 바로바로 움직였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그런 현숙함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사의 현숙은 무엇이겠습니까? 교사는 보아스 같은 그릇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룻이 와서 어떻게 보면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했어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보아스가 전혀 비방하거나, 아니 다 큰 처자가 어떻게 와가지고 내 침상에 들어올 수 있어? 이런 게 없었어요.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시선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그 룻을 품어주었기 때문에, 그 그릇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러한 지금 응답을 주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말씀을 받았을 때 그 말씀을 나에게 꼭 적용시키기 바랍니다. 현숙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그냥 아, 현숙이 이런 뜻이구나, 우리 엄마 이름이 현숙이지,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고, 우리 지금 여기 우리 렘넌트 중에서 4명의 렘넌트가 엄마 이름이 현숙인데, 그쵸? 내 이름이 현숙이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현숙한 렘넌트, 현숙한 교사, 현숙한 목사, 현숙한 중고등부 돼서 우리 중고등부의 모든 응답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는 우리 중고등부 렘넌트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은, 자, 지난주 있었던 그 말씀의 바로 연장선이죠. 지난주에 보아스와 룻 사이에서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보아스가 룻의 요청을 듣고 당신이 우리의 기업 무를 자니까 나의 옷자락을 펴서 나를 덮어주세요라고 요청을 했죠. 그리고는 보아스가 아 그래, 내가 그렇게 하겠다. 그런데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어. 지금 나보다 우선순위가 앞서는 기업 무를 자가 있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만약에 기업을 무르지 않겠다 하면 내가 여호와 앞에 맹세코 너를 반드시 책임지겠다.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약속을 즉시 그날 아침에 가서 이 보아스는 성문에서 그날 아침에 이제 그 기업 무를 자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성문에 앉아가지고 그 기업 무를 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침 딱 그때에 그 사람을 보내주시죠. 그 기업 무를 자와 그리고 이제 대화를 합니다. 여기 와서 앉아라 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는 뭐라 합니까? 아무개야. 자, 어제도 이제 우리 미션홈 하면서 아무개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봤는데 아무개가 무슨 뜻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아마 우리 렘넌트들 요 나이 때는 아무개라는 말을 잘 쓰지 않을 거예요. 뭐 이제 이름이 없으니까 이제 뭐 누구누구야, 뭐뭐야 라고 이제 이름을 표기하지 않고 이름을 나타내지 않는 때 우리가 이제 아무개 아무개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되게 좀 저희 세대에서는 좀 그런 말들을 썼었는데 여러분들이 잘 이제 쓰지 않는 말이라서 어색할 수 있어요. 근데 아무개가 왜 아무개인지는 곧 나오게 됩니다. 자, 아무개야 하고 이제 불렀어요. 이제 보아스는 그 사람의 이름을 불렀겠죠. 뭐 예를 들어서 수영아 일로 와서 앉아봐라 이렇게 불렀겠죠. 그런데 성경에는 수영아라고 적히지 않고 아무개야라고 적힌 겁니다. 자, 수영아 하고 불렀어요. 수영아 하고 불러가지고 이제 옆에 앉았어. 앉아가지고 야, 너가 저 나오미와 저 가족의 기업 무를 자에 너가 그 의무를 가지고 있어. 근데 네가 이 기업을 무르길 원하냐? 라고 했을 때 뭐라고 하죠? 처음에는 내가 아 그래, 내가 무르겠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보아스가 다시 한번 이야기해 줍니다. 네가 저 나오미와 저 기업을 무르려면 그 죽은 자의 아내 룻까지 책임지고 그 룻과 사이에서 낳은 아이를 통해서 그 기업이 이어져야 된다, 전달돼야 된다라고 하니까 이 사람이 보기에 자기한테 이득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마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겠죠. 나오미에게서 그 밭을 사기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룻을 이제 아내로 맞아가지고 아이를 낳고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다 이 아이에게 귀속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기는 내 돈 주고 밭을 사고 이걸 사가지고 아이를 낳아서 그 아이에게 다 물려주면 나에게는 남는 이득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결국 그 기업 무르는 것을 포기합니다. 포기하는 의미에서 신을 벗죠. 자, 신을 벗는다는 게 뭐냐면 그 당시에 이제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무역 협정을 하면은 도장을 땅땅땅 찍듯이 그 당시 이스라엘의 풍습에서는 기업을 무를 것을 넘기거나 무언가를 이제 넘겨줄 때 이제 신을 벗는 풍습이 있었는데 이것이 어디에서부터 유래되었는지를 알아야 돼요. 이것이 내가 마땅히 책임져야 되는 의무를 하지 못했을 때 그 신을 벗고 심을 퇴퇴함으로써 그에게 모욕을 주는 행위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마땅히 지켜야 하는 의무를 지지 못하고 포기했을 때 결국에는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이름은 아무개로 표기가 된 거예요. 제가 오늘 이렇게 예를 들어서 예배 시간에 이름을 불렀어요. 수영아 왜 자니? 수영이는 안 자고 있습니다. 수영아 왜 자니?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누가 이제 설교를 듣다가 이제 중고등부가 아닌 분이 설교를 들을 수가 있겠죠. 아, 저 수영이 저 친구는 맨날 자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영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앞에서 뻔히 자고 있지만, 아, 어떤 남자 렘넌트가 자고 있습니다. 아, 빨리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결국에는 그 사람의 이름을 공개하지 않고 아무개로 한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이것을 포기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사람이 포기를 한 이유는 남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거든요. 내 이득과 내 계산을 했을 때 전혀 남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희생을 내가 할 수 없다라고 생각해서 포기를 했어요. 그런데 보아스는 어땠습니까? 보아스는 내가 룻과 그의 모든 가족들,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었던 모든 것들을 내가 다 무르겠다. 그래서 그들의 이 씨앗이, 이 대가 이어지도록 하겠다. 그러니까 결국 자기에게 남는 거는 아무것도 없는 이 일을 자기가 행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그를 축복합니다. 받은 축복이 무엇이냐? 라헬과 레아. 라헬과 레아는 어떤 사람이죠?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낳은 어머니입니다. 야곱의 아내로서 야곱을 하나님께서 너는 더 이상 야곱이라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했잖아요. 그 이스라엘의 12지파를 낳은 이 어머니의 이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를 연 그의 축복을 장로들이 이 보아스에게 했고요. 그리고 베레스의 축복을 합니다.
자, 베레스는 누구냐면, 자, 다말이 낳은 아들이에요. 근데 다말을 예전에 제가 룻기 처음 시작할 때 여러분에게 한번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죠. 그리스도의 계보에 등장하는 여인들의 이름 하면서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어요. 자, 유다의 며느리인 다말이 자기의 남편이 죽었기 때문에 그 대를 이을 수가 없게 되었을 때 그 가족들이 사실은 그거를 다 이제 포기를 하고 있었어요. 다 이제 어떻게 보면 다말이 버림을 받았죠. 그런데 다말은 내가 그 대를 잇기 위해서 자기가 기생인 척하고 그 아버지 유다와 동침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그 씨앗을 잉태를 합니다. 그가 낳은 아들이 베레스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의 대를 이어가기 위해서 계대 결혼이라는 것을 사용을 하세요. 제가 어제 <laughs> 조금 웃긴 일이 있어가지고 누구 실명을 밝히지 않고 아무개라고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미션홈 할 때 계대 결혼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줬어요. 근데 한 렘넌트가 자기 이제 노트를 해놓은 걸 이제 필기를 해놓은 걸 봤는데 계대 결혼이라고 써놓은 거예요. <laughs> 제가 그래서 그거 보고, 아, 내가 그냥 말만 하지 말고 써줘야겠구나. 이 계대 결혼이라는 말이 여러분들 조금 이제 어색한 단어이기 때문에 계대 결혼이라는 이 말이 조금 이제 <laughs> 어색할 수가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자, 계는 이제 이을 계요. 이을 계. 잇다. 대를 잇는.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자기 남편이 죽었을 때 그 친족 중에서 이제 그 대를 이을 수 있도록 하는 결혼을 계대 결혼이라고 하는데, 계대 결혼을 통해서 낳은 이 아들 베레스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계보가 이렇게 흘러가거든요. 그러니까 그 축복이 너에게 임하기를 원한다 하고 축복을 합니다. 그리고 결국 어떻게 되죠? 이 룻과 보아스 사이에 낳은 아들인 오벳 그리고 이새, 다윗, 이렇게 해서 다윗 왕의 계보, 그리스도의 계보가 이렇게 흘러가게 되죠. 이 축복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결국에는 내가 나의 것을 내가 이득을 생각하고 나의 희생하기를 포기한 사람들은 결국에는 신을 벗는 이런 일이 일어나고, 나의 것을 내가 먼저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이 보아스에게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이런 라헬과 레아 그리고 베레스의 축복을 더하여 주십니다. 이거를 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결론이 있어요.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복음에 빚진 우리들이, 복음에 빚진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으로 인해서, 그 생명으로 인해서 이미 다 빚진 사람이에요.
원래는 내가 죽어서 내가 지옥 가고 내가 지금 저 흑암 가운데 고통 가운데 절망하고 있어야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주셨단 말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우리에게 뭘 받으셨어요? 너 십일조 내면 내가 구원해 줄게 이렇게 하셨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우리의 이 모든 것을 먼저 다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으셨습니다. 이 복음에 빚진 우리들이 그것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있을 때 비로소 희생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희생과 헌신은 내 생각과 내 마음, 뭐 내가 착해서 내가 조금 더 희생하면은 다른 친구들이랑 더 사이가 좋을 수 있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 보아스의 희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뜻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아니면 내가 아무것도 남지 않는 이 계대 결혼을 이어갈 필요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이 전제가 되는 것이 이 복음에 빚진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와 감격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신분, 우리의 모든 시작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없으면 시작도 못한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 앉아 계시는 모든 렘넌트들, 모든 교사분들, 만약에 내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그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라는 그 그리스도에 대한 감사와 감동이 없는 사람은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꼭 이 말씀을 통해서 나를 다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감동이 없이는 여러분 희생할 수 없어요. 제가 교회에서 일을 많이 하잖아요. 현장을 많이 뜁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짜잘한 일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렘넌트들이랑 일을 많이 해요. 근데 일을 일로 하는 사람은 다 지쳐서 나가 떨어져요. 내가 회사에서 일을 하면은 그 시간에 돈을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토요일 날 어제도 이제 많은 이제 우리 중고 대학 청년 렘넌트들이 점심 때부터 와가지고 거의 밤늦게까지 밖에 이제 장식들을 다 달았어요. 그거 하면 누가 돈 줍니까? 보수가 나옵니까? 누가 했는지도 몰라요. 얘기 안 하면. 칭찬도 받지 못해요. 아무것도 안 남는데 그걸 왜 해요? 그 시간에 맥도날드 가서 알바하면 시급 10,000원이라도 받지. 이것 때문에 하는 거예요. 감사해서.
내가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내가 드릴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여러분, 내가 헌금 많이 한다고 해서 이 감사가 갚아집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삶을 드리고 나의 시간을 드리고 나의 정성과 나의 노력과 나의 체력과 열정을 드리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에 대한 이 복음의 빚진 자의 감사와 감격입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희생할 수 있는 거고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 우리는 현숙한 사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세상과 하나님 나라 사이에서 이거를 이제 계산하기 시작해요. 세상의 계산법으로 우리가 주판화를 튀기고 계산기를 두드리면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답이 안 나와요. 이득이 안 나와. 이 아무개처럼 됩니다. 난 포기하겠다. 그런데 보아스처럼 하나님 나라의 계산법으로 계산을 하면 내 재산과 내 시간과 나의 정성과 노력을 다 희생해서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씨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 나라의 계산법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미 우리한테 일시불로 모든 것을 다 결제해 놨어요, 여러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홍콩 반점에 여러분 앞으로 평생 먹을 금액을 제가 골드 카드로 VIP 카드로 다 결제를 해놨어요. 그러면은 가가지고 그냥 먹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돈을 또 내야 됩니까? 낼 필요 없잖아요. 우리가 받은 이 구원에 대한 생명은 이미 하나님께서 모든 값을 다 치르셨어요. 우리가 앞으로 평생 살아가면서 돈을 더 내거나 내가 그것을 위해서 뭔가를 지불해야 될 필요가 없어요. 앞으로 우리가 죽는 날까지, 죽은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모든 것이 이미 다 해결된 그 값을 하나님께서는 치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거지처럼 살고 있습니까? 세상의 계산법으로 살다 보니까 세상에서 계산해보면 뭔가 이득이 안 나, 이득이 안 나. 저도 굉장히 계산적이고 생산적인 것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절대 내 계산법으로는 이득이 안 나요. 근데 그것을 할 수 있는 힘은 바로 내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의 나 중심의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벗어나야 돼요. 내가 자꾸 드러나면 내 생각과 내 방법과 내 기준과 내 계산이 자꾸 올라오면 그때부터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 룻처럼 계산하지 말고 따지지 않고 어머니의 말씀에 순종한 그 룻처럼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들 평생의 삶에 큰 축복이 됩니다. 축복 받으려고 보아스가 결혼했습니까? 아니죠. 보아스는 그냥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를 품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축복하셨어요. 이 의무와 축복이 같이 나옵니다. 여러분, 축복을 받기 위해서 의무를 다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하나님 나라의 의무를 다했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요것에 대해서 확실한 결론이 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평생에 축복받으면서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요것을 지금 결론이 안 나잖아요. 평생 계산하면서 자판기 두드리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신앙생활이 힘들어요. 교회 생활이 힘들어요. 아, 추수감사절 또 뭐 준비해야 되네. 아, 수련회 또 뭐 일해야 되네. 아, 크리스마스 또 힘들겠네. 여러분, 축복의 시간을 왜 저주의 시간으로 사용하십니까? 제가 이번 크리스마스 행사를 준비하면서 딱 원칙이 하나 있어요. 원하지 않는 사람은 데리고 가지 않는다. 여러분, 좀 잔인한가요? 하기 싫은 사람은 하지 마세요. 그런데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받을 축복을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여러분들 일 안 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정말 여러분들이 축복받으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고개 팍 숙이고 얼굴 팍 찡그리고 진짜 축복받을 그 자리에 있으면서 나는 그 속에서 혼자 저주받고 있는 거야. 그게 너무 가슴이 아팠어요. 제가 여러분들과 진짜 함께 축복받고 싶은데, 그 축복받는 자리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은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날 크리스마스를 기념하는 성탄 감사에 대한 우리가 그 축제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감사가 아니고 억지와 고통스러운 시간이 된다면 얼마나 슬픕니까? 얼마나 가슴이 아픕니까? 저는 어렸을 때 딴 건 안 해도 크리스마스 때는 이제 그런 거 꼬박꼬박 참석했거든요. 나는 그게 너무 좋았어. 너무 행복했어. 그런데 제가 그걸 여러분에게 강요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에게 그냥 기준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에 여러분이 그 의무를 다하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것이고요. 그 의무를 포기하는 이에게는 제가 신발 벗어 던져드리겠습니다. 아, 그 사람의 신발을 나한테 던져야 되나? 네. 여러분, 안 하겠다 하는 사람은 와서 신발 벗으세요, 저한테. 여러분, 그 받을 축복 제가 하나님한테 얘기해서 제가 다 받아갈게요.
여러분들 진짜 축복받은 렘넌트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현숙한 렘넌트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을 보면서 가슴 아파하는 이가 저와 여러분 선생님, 여러분 부모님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보시면서 얼마나 가슴 아파하실지를 생각을 하시고요. 여러분이 그 의무를 다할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지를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진짜 여러분 신발 어떻게 벗겠습니까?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고 소통하고 축복받는 우리 모든 중고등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